오늘의 브리핑입니다. 사회 전반에서 큰 파장을 일으킨 사건들을 모았습니다. 1. 캄보디아 송환된 한국인 64명 전원 사기 혐의자. 캄보디아에서 구금된 뒤 귀국한 한국인 64명이 모두 온라인 사기 범죄 조직과 연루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들은 고수익 취업 광고를 믿고 현지에 갔다가 강제로 불법 조직에 가담하게 된 경우가 많습니다. 정부는 현지 구금 한국인 전수조사에 착수했습니다. 2. 김포 일가족 살해범, 어머니 혼자 남기 싫어서 자백. 김포의 한 주택에서 친모와 형을 살해한 30대 남성이 체포되었습니다. 그는 범행 동기로 어머니 혼자 남기 싫어서 그랬다고 진술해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경찰은 정신감정을 통해 범행의 구체적 배경을 조사 중입니다. 3. 인천공항 폭파 협박 글 청소년 소행으로 드러나. 인천공항을 폭파하겠다는 글을 올려 국가기관이 출동한 사건의 작성자가 10대 청소년으로 확인됐습니다. 단순 장난이라 주장했지만 경찰은 공항 업무방해 혐의로 수사 중입니다. 최근 SNS 협박 글이 늘면서 처벌 강화 필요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4. 반려견 공격 유도한 60대 실형 선고. 이웃과의 갈등 끝에 반려견을 풀어 상대를 물게 한 60대 남성이 징역 1년을 선고받았습니다. 법원은 생명 안전을 위협한 고의적 범죄라며 엄중 처벌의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브리핑이었습니다.